안녕하세요. 정몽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그 퇴직금 사전 그 분할 지급 약정에 따라서 퇴직금을 임금과 같이 매월 지급한 경우에 이것이 나중에 퇴직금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사건이 접수돼 가지고 이 부분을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러면 퇴직금 사전 그 분할 지급 약정에 따라서 지급한 퇴직금이 어떤 퇴직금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지 또 부당이득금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2주 전에 직원 30명 정도가 어떤 소방설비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에서는 근로자들한테 그 퇴직금 분할 지급 약정을 하고 또 각서에서도 이 분할 지급한 퇴직금은 나중에 실제 퇴직할 때 재정산해서 퇴직금으로 갈음한다. 이런 그런 내용을 근로계약서와 같이 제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에 여기에서 근무했던 직원이 이 사건을 맡기면서 얼마 전에 한 직원이 퇴직금을 못 받았다고 해서 노동부에 진정했는데 노동부에서는 퇴직금을 받게 해줬고 또 그 이후 회사가 민사소송을 해가지고 기존에 받았던 퇴직금을 다시 대토해내는 그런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누구도 더 이상 퇴직금을 미리 분할해서 지급하는 것을 다시 문제 제기를 못했었다. 그렇지만은 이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우리한테 의뢰하게 됐다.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 관련된 연구한 결과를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2010년도에 그 연봉에 그 퇴직금 분할 약정을 하고 임금과 퇴직금을 매월 분할해서 지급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근로자들이 퇴직금을 못 받았다고 진정한 사건에 있어서 이것은 퇴직금 지급 위반이기 때문에 무효다. 그렇지만은 회사가 지급한 그 퇴직금 부분은 그 이유 없이 지급했고 회사는 손해를 갖고 근로자는 이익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은 근로자가 반환한 의무가 있다. 이런 판결을 했습니다. 다만 그 금액 어떤 임금 전액불 지급 원칙과 또 채권 지급 원칙에 따라서 퇴직금과 공제할 수 있는 것은 2분의 1에 한한다. 그런 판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가끔 하급심 판례에서는 부당이득금에 대해서는 퇴직금이나 아니면 그 회사가 근로자가 반환할 의무가 있다. 이런 판결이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대법원 합의체 판결이 2010년도에 그런 결과로 이렇게 대법원 합의체에서 판결이 났는데 이에 대해서 고용노동부나 또 어떤 근로기준법에서는 퇴직금 자체가 그 효력을 상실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 2011년도에 그 퇴직금 중간정산 제도를 더 엄격하게 도입해서 그 7가지 사안 외에는 중간정산을 할 수 없다. 이렇게 법으로 법제화했습니다.
퇴직금 중간정산이라는 것은 그 근로자가 퇴직하기 전이라도 근로자가 7가지 사유가 되는 경우에 퇴직금 신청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인정을 하는 경우에, 허용하는 경우에 퇴직금을 지급하는 그런 제도입니다. 이 7가지 사유는 뭐 급하게 전세 자금이 필요했다든지, 아니면 집을 살 때 목돈이 필요했다든지, 아니면 개인이 파산이나 회생을 했다든지, 아니면 또 병가로서 6개월 이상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든지, 아니면 자연재해를 겪었을 때, 이런 경우 외에는 퇴직금 중간 정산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. 또 이렇게 엄격한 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퇴직금이라는 명칭으로 사전 지급 이런 약정은 사실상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어떤 그 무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원인 없이 지급한 거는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했기 때문에 통상임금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 판례는 2010년대에 나왔지만은 중간정산제도는 또 2011년도에 나왔고, 또 그 이후에 2005년도에 생긴 그 퇴직연금 제도를 통해서 사업주가 매월 퇴직금을 지급하고 싶으면은 퇴직연금 중에 확정기여형을 도입하게 되면은 매달 임금에서 8.3%씩 공제를 해서 퇴직금에 갈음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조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퇴직금 분할 약정한 거는 그 사실을 알면서 지급했기 때문에 이건 부당이득금이 아니고 퇴직금 제도를 무효화시킨다 그럴까, 이런 어떤 가행 규정에 위반되고, 또 지급 자체는 어떤 통상임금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오히려 통상임금이라고 봐야지 된다고 이런 많은 판례에서도 얘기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상과 같이 퇴직금을 미리 지급하는 퇴직금 분할 약정과 그 분할 지급은 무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